우와, 어이씨, 놀래라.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어, 산에 가다. 그리고 오늘 몰라요. 타고 어, 괜찮아요. 왜 어, 비가 온다. 길 안 좋아요. 지금 어, 오빠 자동차 타고 짐 아래 <laughs> 짐 아래 많이 많이.
안녕하세요, 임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농막에 우리 할리가 매번 올라오기 힘들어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타이어가 많이 딸려가지고 이 자꾸 이렇게 스베를 치고 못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늘 타이어를 한번 갈아보려고 하는데, 어, 농기계 센터가 멀리 있어요. 차로 한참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할리를, 어, 밑으로 내려서 이 타이어를 떼가지고 아예 트럭에 싣고 가서, 어, 타이어를 갈고 다시 와서 조립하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밑으로 내렸고요. 제가 이거 타이어 아직 한 번도 안 빼봐가지고 어떻게 빼는지 제가 저번에 유튜브를 잠깐 봤는데 좀 해볼게요. 여기 핀을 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를 빼가지고 복스알도 녹이 쓸어가지고 안 빠질 수 있으니까 더블디를 미리 뿌려놓게. 그렇지, 이렇게. 와, 이게 아, 꼭 뽑겠구나. 더블디가 좋아. 이렇게 이렇게 꼽아서 꼽아서 어떻게 했더라? 적재함을 떼야 되나?
적재함을 떼서 타이어를 갈아야 되나? 애매하네. 자, 적재함 지금 한 번도 안 떼봤는데 한번 떼볼게요. 이거 오케이, 이거 빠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를 빼는 것 같은데, 아이, 툴들이 씨. 이거를 뽑는 거야. 이거를 뽑는 거야. 축도 빼야 될 것 같고, 일단 한번 빼보자. 이걸 빼는 건 이걸 빼는 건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 이거, 이거, 이걸 빼는 것 같아요. 어씨, 잠깐만. 이거, 이걸 어떻게 빼지? 아, 흔들어서 빼니까 되네. 어, 쉽게 빠지네. 여기도 더블 디를 풀어도 돼. 우와, 오우씨, 어떻게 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세워두고, 이거 한번 잡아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들어봐. 아, 오케이. 이렇게 빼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파이팅!
예. 이렇게 빠져라. 이 빼는 거 맞지? 어이, 뭐야, 이게.
무겁다. <laughs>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밑에 공, 공 갔는데? 내가 들 테니까 발 걸어. 내 밑에, 밑에 이거, 이거 쇠, 쇠 손, 이거, 이거, 이거 스프링.
응?
스프링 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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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무거워요?
어우씨. 응, 풀링 했고. 와, 이거 박스인데?
돌 하나 봐, 돌. 돌, 바닥에 돌. 오케이, 오케이, 돌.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안, 안 풀리노, 이거. 어찌어찌 했는데, 볼트가 또 안 풀리네. 트럭에 이 혹시대가 있네. 그, 그 맞겠지? 오케이, 맞다. 이걸로 해봐야지, 뭐. 응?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움직여, 이거? 우와, 어이씨, 놀래라. 어이, 놀래라. 어우씨, 뭐야, 이거. 어우씨, 뭐야, 이거. 잠깐, 저기 돌.
안 돼.
돌, 저기 돌, 돌. 어우씨. Oh my God. 아, 지랄이네, 이거. 세면 바닥이 아니라서 그런가 본데?
어떻게.
Oh my.
안 돼.
아, 아, 아. 이게 흙이라서 그런가 본데. 아, 지랄이네, 이거. 이게 흙이라 가지고 그런가 봐, 흙이라서.
이 안에 쏙 집어넣었다, 오케이? 쏙 들다. 어, 들어가?
아니,
안 돼? 안 돼? 하나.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게
한번 좀 밀어주세요, 이거.
이게 돼?
아니, 반대로 가셔가지고. 뒤로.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좀 올려. 좀 따로 따로.
무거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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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잠깐만요. 하나.
마,
자, 자, 야,
하나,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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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요. 하나, 이쪽으로.
아이고, 아야, 응.
잠깐만요. 하나. 자, 하나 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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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해.
네.
됐다, 됐다.
네.
아, 끼면 돼. 저 작지라면 못해. 안 돼. 어? 자, 자, 빨리. 요, 요, 요.
이게
내가 힘이 좋은데. 응? 아니, 내가 아주.
무거워요.
아이고, 살았다, 야. 그 작지라면 되지도 않았다. 이거 사연이 많다. 응?
예?
사연이 많아.
아, 많아요, 사장님.
내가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이씨. 사람을, 어? 네. 불러가지고 돈 더 주고, 그래서 이거 빼가지고 가서 다 수리하고 갖다 끼우라고 그러려고 그래. 힘들어. 우리 같이 이제 모르는 사람은 힘들어 안 해.
힘, 네, 힘들어요.
이 전문 농사꾼이 아니라 가지고. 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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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치?
안 맞게.
됐어?
어, 된다.
오케이. 자, 이 시동 걸어가지고 저거 빼고.
예.
옆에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저기 이거 뒤로 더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좋아.
에?
응, 좋아. 어. 뒤로 빼면 안 돼요. 이게 그냥 여기다가, 어, 아, 돌멩이, 돌멩이. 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빼니까 힘드네.
그래?
어, 이거 빼, 이거 빼. 빼니까 힘들어.
이거
아, 이거라, 이거 들어가지고,
예.
눌러봐, 이렇게. 아, 돈 때문에 좋았어.
아유,
자,
아이고.
네, 그래서 뒤로 한번 밀게요. 아, 또, 또 뺐습니다. 잠깐만요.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이거, 이거,
어, 잠 눌러야 됩니다. 자, 제가 눌러볼게요. 이쪽으로.
몰라?
어, 어, 들어야 되나? 눌러.
없어 봐. 야, 이게,
아, 이것 때문에 안 되나.
뭐가,
이거, 이것 때문에 안 되나. 자, 잠깐만요.
이 들어있을 때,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예.
자,
어, 씨, 뭐야.
그걸 눌러.
어, 안 움직여, 이거.
아, 이거.
어?
위, 위, 위.
아, 저거?
아, 아, 저기 있구나. 예, 예, 예.
저거, 저거, 저거.
아니, 저들, 저, 저, 저들 빼야 됩니다.
빼야 돼?
예, 빼야 됩니다. 아, 저 때문에 안 되는구나. 예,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된 거야?
됐어요. 예, 예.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그래.
어, 좀 밀어주세요.
이러?
예.
그렇지.
조금 밀어주세요.
야, 하나, 둘,
아, 야, 안 돼, 안 돼.
하나, 둘. 요걸 약간 흔들면서, 흔들면서 올라가, 흔들면서.
근데 이걸 뒤, 뒤, 응?
자, 두 개, 하나, 좀 밀어봐요.
야.
하나, 둘,
하나, 둘.
돼, 돼?
하나, 둘.
아, 안 돼, 안 돼.
안 들어가? 이거 안 들어가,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오케이.
하나, 둘.
자, 자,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죠?
오케이.
짜세요.
됐어, 됐어.
어, 다음, 다음.
됐지?
어.
오케이. 됐어. 아, 그걸 고여놓는다?
예.
어, 어. 근데 내, 내 건 그게 없네.
있어요. 아, 없어요, 이게?
아니, 없어. 이게. 어, 이게 없어, 이게.
아, 그래요?
이건 신형이 뭐야, 야. 나무 토막을, 나무 토막 요만한 거를 말이야, 굵은 거, 그런 거 하나 준비해.
예. 아, 아, 그래겠구나.
그치? 딱 맞게. 응? 그러니까, 어.
예, 나무야 되겠구나.
그리고 요, 요것만 바꾸는 거 아니야? 응?
그렇죠.
어, 그게 얼, 얼마라 그래?
휠은, 휠은 십육만 원이요.
아, 이것만 바꾸는데?
예, 두 개에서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예.
어, 됐나? 저 빨리 갖다 씻고. 어? 아이고, 난, 나도 바빠.
어, 예, 예, 올라오십시오.
어, 수고해.
예, 예.
어?
หัวหยาง 와, 괜찮아요.
예? 아, 경운기 타이어 오늘 처음 빼봤는데. 졸라 힘드네. 아, 씨. 자, 일단 타이어 다 뺐고, 이제 농기센터로 갑니다.
끝났어요.
끝. 열심히 해서 가져왔는데, 사장님 출장 가셨다네. 시간 한참 걸린답니다. 그래서 내일 가지고 가면 안 되겠냐 그러길래, 아, 지금 경운기 길, 지금 길바닥에 세워놔가지고 오늘 가야 된다. 그래서 일단 타이어를 내리고 갈 테니까 이따가 연락 달라고 했습니다. 네, 가는 날이 장날이네 오늘. 아, 출발.
어, 타이어 세피. 세피 갖고 왔어, 세피. 오케이.
아,
멋지다. 선글라스 무겁네.
무거워요?
어, 무겁다. 어. 아. 여기.
응, 응. 아, 춥다.
어이씨. 춥지?
네.
어. 산에, 어, 밤에 춥다. 오케이. 이렇게. 타이어 이제, 와, 타이어 굴곡 봐라, 굴곡. 스바리 치는 일은 없겠네, 이제. 나중에 뒷타이어도 이런 걸로 갈아보려고요. 트럭에 있는 자키로 뜨면 돼. 괜히 앞대가리 뜯어내가지고 개고생만 해, 개고생만 했어. 오케이. 끝. 어? 요 트럭에 있는 자키로 해결했네. 아유. 타이어를 가니까요, 확실히 난코스에서 밀릴 듯 하면서 올라가고 밀릴 듯 하면서 올라갑니다. 타이어 문제. 이게 뒤에도 그 굴곡진 타이어 달면은 뭐 이제는 완전 최고 무적인 것 같아요. 무적. 무적이 될 것 같아요. 하우스 패드 사다가 어, 농막에 올렸습니다. 바이바이.